오늘은 고양이들이 이사 오기 전에 혼자 먼저 새 집에 다녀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집에 들어오니 이상하게 마음이 더 바빠졌습니다. 이 공간을 이제 고양이들이 살아갈 공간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캣타워를 설치하는 일이었습니다. 고양이들은 높은 곳이 있어야 안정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낯선 공간에서도 위로 올라가 주변을 내려다 볼 수 있으면 그곳을 안전한 영역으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둘러 캣타워를 조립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설치하고 보니 생각보다 작고 앙증맞았습니다. 처음 사본 캣타워라 기대가 컸던 걸까요? 튼튼해 보이긴 했지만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간 박스로 직접 캣타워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박스를 쌓고 연결했습니다. 만들다 보니 오히려 이게 더 튼튼하고 고양이들이 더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이 점점 고양이를 위한 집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우리 고양이들은 집사 의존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 제가 잠깐만 없어도 불안해하고 따라다니고 찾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방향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관심이 저에게만 쏠리지 않도록 고양이들이 스스로 놀 수 있고 숨을 수 있고 탐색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고양이는 세 마리, 서로 성격도 다르고 좋아하는 자리도 다릅니다. 그래서 숨을 곳도 올라갈 곳도 쉬는 곳도 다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처음이라 많이 서툴렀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텅 빈 집에서 박스를 쌓으며 이 공간에서 고양이들이 뛰어다닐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앞으로는 박스를 더 활용해서 튼튼한 캣타워와 미로 공간을 더 많이 만들어 줄 생각입니다. 오늘 아침 고양이들과 함께 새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기존 집에서 짐을 빼는 모습을 보던 고양이들의 눈빛이 조금 당혹스러워 보였어요. 특히 화장실마저 치우자 고양이들은 큰 충격을 받은 듯 계속 야옹거리며 화장실이 있던 자리를 맴돌았습니다. 울음보다 더 눈에 띈 건 위축된 모습과 당황한 행동들이었어요. 유독 미라클이라는 고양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경계심이 훨씬 심하고 화가 난 듯한 모습까지 보여서 조금 걱정됐습니다. 새 집에 도착한 후 이십 분 동안 고양이들은 상당한 경계심과 긴장된 태도를 보였습니다. 처음엔 숨거나 천천히 걸으며 주위를 살피고 탐색보다는 관찰 위주였어요. 하지만 이미 미리 화장실, 캣타워, 스크래치 공간을 세팅해둔 덕분에 조금 시간이 지나자 안정된 느낌이 왔습니다. 고양이들은 여전히 새로운 환경에 적응 중이지만 서로 의지하며 천천히 공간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이런 순간을 보며 집사와 함께라면 환경이 바뀌어도 괜찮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미라클도 서서히 마음을 풀고 다른 고양이들처럼 안정적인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완전히 적응한 건 아니니 앞으로 이상 행동이 없는지 꾸준히 관찰할 예정입니다. 오늘 하루 고양이들과 함께한 이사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고양이들과 새 집에서 보낸 첫 하루가 지났습니다. 밤새 울거나 뛰어다니는 소리는 없었지만 잠결에 느껴질 만큼 조용히 돌아다니며 집안을 탐색하는 기척이 계속 느껴졌습니다. 혹시 자는 동안 제 머리카락을 뜯지는 않을까 걱정돼 모자를 쓰고 잤는데 아침에 보니 모자는 벗겨져 있고 고양이들이 제 머리맡을 어슬렁거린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괜히 마음이 불편해 깊게 잠들지는 못했습니다. 아침에는 늦잠을 자고 있었는데 녀석들이 제 몸 위로 점프해 올라와 저를 깨우려 했습니다. 그래도 사료를 잘 먹고 배변도 잘하는 걸 보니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적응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미라클은 한참 동안 허공을 응시하고 있길래 어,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혹시 귀신이라도 보는 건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 방 안에 있는 큰 거울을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럭키는 예상치 못한 점프력으로 창문 틈 위까지 단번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래서 고양이들이 집을 탈출해 길고양이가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창문을 조금이라도 열어두면 정말 위험하겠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잠깐 밖에 나갔다 오며 길고양이들을 보게 되었는데 저 아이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잠시 앉아 있는데 미라클이 제 다리 사이로 속 들어와 자리를 잡고 잠이 들었습니다. 저녁을 먹어야 하는데 꼼짝도 못한 채 이렇게 오늘 하루를 정리해 봅니다. 오늘 아침 청소와 정리를 하다가 지난번에 만들어둔 박스 캣타워를 바라보니 문득 숨숨집 하나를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위로 박스에 구멍을 쓱싹 뚫었는데 의외로 쉽게 뚫렸습니다. 구멍이 생기자마자 고양이들이 신기한 듯 다가와 안을 들여다보니 하나둘씩 들어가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간 모습이 어찌나 조용하고 안정되어 보이던지 그 공간의 안전함이 저에게까지 전해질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고양이들은 이 공간을 얼마나 크게 느끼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며 서로 장난도 치고 번갈아 차지하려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괜히 뿌듯해지면서 고양이들에게 작은 놀이 공간을 하나 만들어준 것 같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예? 예? 에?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응? 왜 그래?
왜 그래? 고양이들이 서로 그루밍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역시 혈연이라 그런지 유대감이 남다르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새 집에서도 적응을 꽤 빠르게 해내는 걸 보니 어디에 데려다 놓아도 큰 문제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집은 유독 햇살이 눈부시게 잘 들어옵니다. 덕분에 캣그라스도 훨씬 잘 자랄 것 같고 고양이들에게도 따뜻하고 안정적인 공간이 되어주는 느낌입니다. 어느새 고양이들은 주방 싱크대까지 점령했습니다. 음식물이나 고양이들에게 해로울 수 있는 것들을 모두 치워두긴 했지만 싱크대 위에 올라가면 유독 물을 많이 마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전기밥솥에도 호기심을 보이며 다가오는데 특별히 위험한 요소만 잘 관리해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재활용 박스로 만들어준 숨숨집도 기대 이상으로 반응이 좋았습니다. 잠시 고양이들이 전부 보이지 않아서 깜짝 놀라 여기저기 찾았는데 알고 보니 모두 그 박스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숨숨집은 그야말로 대성공인 듯 합니다. 작은 변화와 소소한 준비들이 고양이들에게는 큰 안정감이 된다는 걸 이번에 새삼 느끼게 됩니다. 오늘은 눈이 오고 날씨가 춥습니다. 밥을 준비하려고 하니 고양이들이 싱크대를 점령하고 있네요. 조리를 할 때는 문으로 막지만 평소에는 싱크대 위에서 놀 수 있도록 허용하려고 합니다. 특히 럭키는 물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싱크대에 물을 받아놨는데도 전혀 피하지 않고 올라가네요. 고양이마다 성격과 행동이 다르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오늘 마트도 다니고 여러 곳을 둘러보면서 자연스럽게 고양이 사료, 간식, 장난감에 눈길이 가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종이 박스로 만든 숨숨집과 스크래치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처음에는 살짝 반응을 보였지만 지금은 크게 흥미를 보이지 않는 것 같네요. 그래도 이런저런 시도를 통해 고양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보는 과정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고양이들의 새집 적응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고양이들이 새 집에 빠르게 적응하고 제법 만족해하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이제는 제가 사는 집이 아니라 고양이들을 위한 공간에 제가 얹혀 사는 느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안방은 이미 캣타워와 스크래처, 담요와 장난감들로 가득 찼습니다.
요즘은 튼튼한 박스를 구해와서 크고 높은 캣타워를 직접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들이 지루하지 않도록 다양한 놀이 구조물도 하나씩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저녁을 준비하려다 미처 문을 닫지 못해 고양이들이 싱크대까지 올라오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호기심이 워낙 많은 녀석들이라 싱크대에 물을 받아두고 안전을 살피며 지켜봤습니다. 한참을 구경하고 탐색하더니 스스로 흥미가 풀렸는지 자연스럽게 내려왔습니다. 오늘도 예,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박스를 더 많이 구해와 차곡차곡 쌓아 올렸습니다. 고양이들이 위로 오르내리며 스트레스를 풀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매일 조금씩만 쌓다 보면 언젠가는 천장 가까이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상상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아찔한 일이 있었습니다. 고양이 한 마리가 입에 뭔가를 물고 다니길래 장난감인 줄 알고 가까이서 봤더니 작은 못이었습니다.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은 느낌이 들었고 급하게 손으로 못을 빼냈습니다. 혹시나 싶어 주변을 살펴보니 신발장 쪽 바닥에 작은 못들이 몇 개 떨어져 있었습니다. 급히 전부 주워 담았는데 잠시 뒤 이번에는 또 다른 고양이가 나사못을 물고 오는 걸 보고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다행히도 삼키지는 않았지만 만약 그대로 삼켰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생각하니 지금도 가슴이 떨립니다. 창문이나 문단속 같은 눈에 보이는 안전도 중요하지만 오늘 일을 겪고 나니 바닥에 떨어진 작은 물건 하나가 얼마나 위험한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청소를 할 때마다 고양이 눈높이로 바닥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고양이에게 이사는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거의 재난에 가까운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 이사 당일에는 유난히 긴장을 많이 했고 가능한 철저하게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다행히도 고양이들은 제 걱정보다 훨씬 잘 따라와 주었습니다. 새 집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며 안도할 수 있었습니다. 가만히 돌아보니 이 아이들은 집사인 저에 대한 의존도가 꽤 높은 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는 그게 애정으로 느껴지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며칠 집을 비우게 될 경우 고양이들에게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겠다는 걱정도 함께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상황에 대비해 고양이들이 집사 없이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미리 대비책을 하나씩 마련해 보려 합니다.